안녕하십니까, 캘리야TV입니다. 자, 오늘은 뭐냐면은 제가 그동안에 요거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계속해서 내가 자작으로 만들어서 붙이고 했는데, 뭔고하니 이 머드가드를 좀 더 큰 것이 있어야 되겠다. 순정이 조금 작죠. 많은 SUV들은 여기가 막 튀고 그러니까 흙받이를 좀 더 큰 걸로 키우고 그렇게 합니다. 근데 저는 흙탕물을 안 다니기 때문에 흙 튀는 건 없는데, 이 타이어도 새 거고 하다 보니까 이 사이드 스텝에 여기가 모래알이나 흙이나 여기가 튀어가지고 들어옵니다. 여기까지 튕기치고 이게 닫아도 틈이 약간 이렇게 틈이 있으니까 이 틈으로 이 모래알이나 뭐 이게 튀어가지고 세차를 바로 깨끗이 닦아도 세차해가지고 오는 동안에 벌써 그냥 모래알이나 뭐 이렇게 튀어가지고 달라붙어 가지고 이쪽으로 튀는 바람에 이 공간이 한 요 정도 딱 있으니까 사이가 공간이 딱 밑에가 있으니까 흙이 모래알이나 이게 들어옵니다. 들어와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기가 더럽혀집니다. 이쪽에. 그래서 일부 전동 사이드 스텝 파는 업체들은 같이 겸용으로 요거까지 머드가드 요거까지 큰 걸로 포함해서 그렇게 장착해 가지고 파는 업체들이 더러 있습니다. 근데 지금 회사 왜 그렇게 이거를 사이드 스텝을 하면서 이거 키우는 이거를 같이 곁들여서 하는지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얘가 아무튼 튀어 들어옵니다. 자가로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 뭐 대고 붙이고 막 연장에 뭐를 막 플라스틱 뭐 판때기 대고 했는데 조금은 덜한데 그래도 완전하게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됐습니다. 됐는데 그래도 여기 틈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틈으로 여기서 튀어 들어갑니다. 아무래도 바퀴가 새 거면 새 거 있을수록 더 튀어 들어가겠죠. 그래서 찾다 찾다 지금까지 참다 참다 도저히 안 돼 가지고 몇 개월 만에 그냥 하나 달자 사서 바로 보겠습니다. 다른 거는 간단하게 영상으로 샀는데 간단하게 하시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이렇게 했고, 또 이렇게 이런 것들이 딸려옵니다. 이게 딸려오고, 다른 거 십자 뭐 이런 거 있지요. 부서지면은 요거 한 박으라고 있고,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또 뭐가 있네요. 이렇게 있고, 이걸로 보아해서는 요게 앞바퀴 쪽, 이것도 뭐 중국산이네요. Made in China, made in 제품인데 보면은 다 중국에서 만듭니다. 이게 보면은 제가 알리에서, 중국에서 알리에서 살려고 해도 정확하게 그 명칭이 안 나오니까 팰리세이드 머드가드 치면은 딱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니까, mudguard는 저기 알리에서 아주 저렴하죠. 근데 팰리세이드 머드가드 치니까 안 나오더라고요. 나오면은 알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왜? 몇천 원 하니까. 주로 외제차는 딱 치면은 나오는데 현대차는 좀 그렇더라고. 아무튼 여기 Made in China 아주 그럴듯하게 문구가 박혀 있습니다. 아주 그냥 요새는 중국 아니면 안 돌아가나? 뭐든지 다 중국 제품입니다. 국내 업체가 만드는 거 업체가 하는데도 불구하고 중국 제품 사서 도착하면은 중국에서 만들었고, 다 중국 제품. 이 차 안에서 여기서 다 구매한 거 거의 한 80%는 다 중국 제품이라. 그러니까 국내 업체에서 파는데 국내에서 업체에서 팔고 업체에서 만드는 줄 알았는데 보면은 뭐 이거 트렁크 카바 뭐 이런 거, 밑에 발판 카바 뭐 이런 거 다 결국에는 다 보니까 다 중국에서 만들었더라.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알리 같은데 요런데 잘 알아보셔 가지고 거기 뚫어 놓으면은 아주 그냥 저렴하게 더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앞쪽이겠죠. 자, 한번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요 나사 이렇게 풀어줍니다. 나사가 있고, 이렇게 따면은 이것이 바로 풀립니다. 이렇게. 자, 이 정도 차이 납니다. 이 정도 크기가 됩니다. 이 정도 크기 엄청난 차이입니다. 한 요 정도 차이 납니다. 요 정도, 요 정도, 요 정도 차이 납니다. 이렇게. 이렇게 깔끔하게 됐습니다. 앞에. 다음 오른쪽. 자, 간단하게 앞에 간단하게 끝냈습니다. 뒤쪽은 이게 안 들어가니까 여기서 제공하는 요거 가지고 뿌려야 되겠네요. 자, 뒤쪽 왼편.
튼튼합니다. 제가 전에 이 바지를 손수 만들어서 댔습니다. 이 틈을 막으려고. 그래도 조금 부족한 것 같아 가지고 튀어 들어오더라고요. 아무튼 요것이 조금 더 크니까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을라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도 이게 조금 아쉬운 거는 저 안쪽까지 한 여기까지 돼 있더라면은, 여기 조금 더 이렇게 돼 있더라면은 더 커버가 됐을 텐데, 여기 조금 짧은 게 좀 아쉽습니다. 밑에까지는 돼 있는데 요 보면은 틈이 여기까지 전동 사이드 스텝을 여기까지 지금 나 있기 때문에 여기가 틈이 있습니다. 이게 보면은 이렇게 틈이 있기 때문에 틈이 이 사이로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이 카바를 뭐 대고 지금 그랬는데, 이게 이 판이 딱 닫혔을 때 이 위에 판까지 딱 안 돼 있으니까 사이가 이 닫으면은 사이가 이 높이에서 차체에서 사이가 이렇게 뜹니다. 또 저쪽으로 가면 갈수록 더 떠 있고 이만큼 그 사이로 모래알이 바퀴에 튀어가지고 모래알이 이렇게 쌓입니다. 그래서 카바를 이렇게 카바를 제가 전에 카바를 댔습니다. 이렇게. 그래도 들어오기 때문에 머드가드 이거 좀 더 보강하기 위해서 달았습니다. 이거를. 조금 아쉬운 거는 조금 더 컸으면은 여기까지 오면은 더 커버가 될 텐데 사이드 스텝 닫히면 여기까지 나오거든요. 뒤로는 이게 사이가 떨어지니까 아무튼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낫다. 그동안에 비싸가지고 안 했거든요, 이거를. 아무튼 한번 사용해보고 여기에 또 쌓이는지 다음에 영상 한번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